안녕하세요. 신품 중고 판매 컴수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 오늘은 어, 새, 새 케이스에 사무용 컴퓨터 부품을 조립해서 인터넷에 판매하려고 하거든요. 케이스는 요거예요. 요거고, 요거에다 요즘은 필수죠. 라이트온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 요거 장착해서 조립해가지고 윈도우를 깔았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킹, 킹덤 라이트란 새거 미니 케이스에 에이엠디 엑스 투 이오공 씨피유, 어, 에이씨에스 에이씨 에이엠 쓰리 보드고요. 디디알 쓰리 이 기가 두 개, 사 램. 요즘은 일반 하드 대신 에스에스디를 필수로 사용하죠. 요거 백이십 기가입니다. 요거 조립해서 인터넷에서 올리고 당근마켓, 헬로마켓, 번개마켓에서 판매하고 있으며 판매가 육만 원입니다.